혼의 집에 몰래 도착을 했습니다. 발렌타인데이랑 300일 기념해서 투썸 플레이스의 아이스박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. 같이 만들어 볼까요? 이렇게 분리를 다 했습니다. 1시간 반 정도 얼린 상태예요. 이제 잘라서 포장을 해볼게요.
다이소에서 분명 용기 4개 세트를 샀는데 뚜껑이 하나 없습니다. 그리고 스티커는 분명 4장을 골랐는데 똑같은 거 디자인만 다른 게 이렇게 2개가 뽑혔어요. 저희가 300일이라서 그냥 3개만 줘라 이런 건지 잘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렇게 해서 완성했습니다. 이제 이거를 냉장고에 몰래 숨겨놓고 저녁 먹고 대호한테 주는 게 목표인데 과연 잘 될지 모르겠네요. 후다닥 뛰어나왔습니다. 잠시 후에 봐요. 급 선로 변경해서 나주곰탕을 먹으러 왔습니다. 여기 맛있겠지? <laughs> 저는 육개장 곰탕이고요. 이거는 그냥 곰탕입니다.
왜?
여보.
응?
냉장고에
어.
열면 그 고추장 뒤편에 김치 뒤편에 보면 다 꺼내야 될 거야, 앞에 있는 걸.
어. 빨리 말해. 응. 엥? <laughs> 뭔데 이거?
그건 발렌타인데이 선물인데.
<laughs> 어.
또 있어.
나 여보 집에 9시에 왔어.
어? 뭔 소리야?
내가 여보 집에서 만든 거야.
<laughs> 그건 또 아니 언제 왔어?
쓰레기랑 <laughs> 다 숨겨놨어.
어. 어. 숨겨놨어? 으유, 이쁘니, 이쁘니.
아, 너무 촉박했어. 이거 2시간을 얼린 다음에 썰어야 되는데.
왜? 어.
저녁이 완성되었습니다.
음.
맛있어.
음.
이제 잠을 잡니다. 지금 몇 시죠?
힘들어요. 죽겠어요.
<laughs> 지금 몇 시지?
3시 넘었어요.
모두 푸른나.
누구 먼저였지? 흰색 먼저?
응.
하세요.
저녁은 컴퓨터 앞에서 먹는 짜파게티와 파김치입니다.
찾은 것이지요. 그래서 송주현을 데려가신 거고.
점심은 족발에 비빔면입니다. 오늘 점심 메뉴는 족발과 불족발 비빔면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냉.
맛있게 드세요. 파김치를 싸서
한도 장가 후계자 재벌 2세라고.
그게 이유야? 재벌 2세면 양아치 짓 해도 되는 거냐?
부장님, 오셨습니까?
박 부장, 자네 아들이라고.
그럼 직원.
점심은 매운 어묵입니다. 꼬치에 꽂아주세요.
점심은 매운 어묵에 분식입니다. 잘 먹겠습니다.
괜찮네.
맛있어. 저녁은 프라닭의 고추마요 치킨. 만들어?
아, 나 무슨 생각했었는데. 아, 그런 안전벨트 매야 되는 버스에 이제 불이 들어오는 거야.
어. 나한테 안 봤나?
안 맨 사람이.
이거는? 이 브이로그를.
왔어.
어때?
짜잔.
저희 300일 겸 발렌타인데이 겸
여보가 만든 아이스박스입니다.
이미 2개 먹었지만 오늘이 14일이라서 초를 오늘 깹니다.
두 개 남았어.
같이 볼까?
하나, 둘, 셋.
셋! 여보 정약이 축하잉.
축하해.
사랑해.
사랑해. 버버티망.
이거 뚜껑 만들 때 보여줬지만.
사진을 어디?